한팀장입니다. 오늘 황당한 문자를 수신해서 무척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금감원에 전화를 걸어 상담을 받아보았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오늘 제가 문자를 하나 받았는데요.
예.
어, 그 국제 발신이고요.
네, 선생님.
어, 아마존 페이에서 승인이 됐다고,
예.
어, 유에스 달러로 팔백육십 달러가 결제 완료됐다고 본인이 아닐 시에 즉시 신고 요망하라고 그렇게 지금 전화보도가 <laughs> 왔거든요.
<laughs> 네.
네네.
선생님, 보이스피싱이란 문자라 보시면 되고요, 선생님. 혹시 그 소비자원이라고 되어 있지 않나요?
네네. 어, 아니요. 소비자원은 없고요.
그러면, 예, 뭐라고 되어 있나요, 그게?
어, 국, 국제 발신으로 돼 있고요.
아니요, 그 하고 밑에 어디라고 전화하라고 되어 있지 않으세요?
아, 이게 지금 공칠공으로 돼 있고요.
예,
어, 칠팔사칠에 육이사사.
예. 거기로 전화하라고 되어 있나요?
네. 네네네.
예, 거기가 어디라고 적어져 있는 건가요?
없습니다. 네.
그냥 그쪽으로 전화하라고 되어 있는 건가요? 음, 아, 그러세요?
전화번호만 나와 있거든요.
혹시 선생님 공공육으로 번호가 들어왔죠?
네네. 아, 네, 공공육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요즘에 이 이제 이렇게 아마존이라든지, 그러니까 뭐가 결제됐다고 하나요, 선생님? 어, 뭐 안마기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 청소기 뭐 이런 게 많이 결제가 되거든요.
어, 어, 네. 어, 물건은 없고요.
선생님 물건 내용은 없으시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승인 번호에 별 삼십팔 이렇게만 돼 있고요.
음, 네. 아, 그러세요?
네네. 네, 유에스 달러 팔백육십 불이 결제 완료됐다고 이렇게 지금 안내 문자가 왔습니다.
아, 아, 네네. 그 이제 요즘 보이스피싱 문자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선생님.
아, 네네.
아마존 페이도 있고요, 이베이도 있고요.
네네.
네, 내가 결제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보이스피싱이라 보시면 되고요.
네.
어, 이런 문자 오시면 절대로 상대방을 전화하지 마시고요.
네.
어, 선생님 통신사 전화하셔서 휴대폰 소액결제 차단 좀 시켜 놓으세요.
어떻게요?
응, 그냥 일일사 전화하시면 휴대폰 고객센터 나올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소액결제 차단해달라고 하시면 되세요.
아, 소액결제 차단을 해달라고요?
예, 예.
아, 네.
그리고 스팸 차단 어플 하나만 설치 좀 해놓으세요, 선생님.
네. 어, 어떤 어플이죠?
어, 후후 많이 까세요.
아, 후후요?
예. 그거 많이, 음,
아, 후후가 전화 말고도 그 문자도 스팸 문자도 걸러집니까?
예, 많이, 예, 걸러져요.
아, 네. 후후요?
예. 그리고 선생님, 그 번호 신고는요, 공칠공으로 되는 번호를 좀 신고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 번호는 전화, 전화 끊으신 다음에요.
네네. 네.
백십팔 번 누르고 사 번 누르고 일 번 누르세요.
백십팔 번 누르고 사 번 누르고 일 번이요?
예, 그러면 거기 엘에스 멘트가 나올 거고요. 그거에 맞춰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네네.
네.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스팸 전화나 문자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먼저 금감원 콜센터 일삼삼이로 신고한 후 사이버테러신고 백십팔 번으로 전화하여 스팸 문자를 신고하고 내 폰에 스팸 방지 앱을 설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통신사 안내센터로 전화하여 소액결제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셔서 더 이상의 피해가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방명록 작성 시 기재된 전화번호를 악용하는 스팸 신고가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절대 스팸 문자의 전화번호를 누르지 마시고 저의 경우처럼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